오늘은 지적도를 다뤄보겠습니다. 지적도는 땅의 소유 구분하고 지목, PNU를 가지고 그런데요. 우리가 다룰 수 있는 곳은 NSDI 사이트에 가면 그거 정보 포탈에서 국가정보 포탈에 가면 오픈마켓이 있어요. 오픈마켓에서 지적도를 검색하면 연속지적 전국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오늘은 제일 데이터량이 작은 세종 지역, 세종시, 세종에 대해서 다운로드를 할게요. 다운로드하고 그러면 어디다 다운로드 할지 물어보고 강의 19강에다가 세종시 LSMD 다운 했고요. 그리고 행정구역, 시도 행정구역 법정동으로 진행될 것 같아요. 법정동 중에서 시군구 경계 전국에 대해서 다운로드 해줍니다. 자, 이제 압축을 한번 풀어볼까요? 아까 받은 지적도 풀고 행정구역도 시군구 경계 압축 풀었습니다. 이제 ArcGIS를 실행시켜서 이들을 한번 올라와 볼게요. 비어있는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 일단 그러니까 데이터 프레임 이라는 걸로 하나 해서 데이터 프레임의 속성 property가 처음에 전반적으로 Korea Central Belt 2010을 기준으로 확인, 좌표계를 데이터 프레임 정해놓고 카탈로그에서 오늘 강의할 거에서 일단 전체 시군구 행정경계를 가져올게요. Property로 보면 코리아 2000 5181 이랍니다. 확인.
Transform 해줘. 좌표계가 다르기 때문일 것 같은데 코리아 2000 똑같은데 그래서 뭐 하면은 번호 의미가 없을 거예요. 오케이, close 해주고 행정구역도 좌표계 가져와 줬고, 다음 카탈로그에서 LSMD 얘는 좌표체계가 없어요. 지적도에 대한 좌표체계는 그러니까 우리 법정동 말고 지적도 봤을 때 연속 지적도에 보면 여기에 베셀 타운체 중번점이면 5174번이에요. 그래서 카탈로그에서 얘는 property에서 5174번 검색을 한번 해봅시다. 코리아 센트럴 벨트 베셀 타운체 200에 500 베셀 확인하고 여기다가 올려줍니다. 좌표가 다르니까 1985 얘를 2000으로, 지금 2000, 우리가 2010으로 했으니까 좌표계를 변환을 해주고요. Transform을 해주고 close 해서 zoom to layer 시공가 위에 올라가 있네요. 시공을 아래 놓고 그려봅니다. 이렇게 해서 지적도를 그려봤는데요. 확대를 한번 해보면 이렇게 땅을 조각조각 내가지고 정보를 가지고 있는 애들, 얘를 지적이라고 그러고, 지적도의 속성을 한번 열어보면 PNU, 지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구성되어 있는 게 지번과 PNU가 있다. 지적도를 나타내고 있는 거는 지목이 있고, 블럭 한번 들어가 보면 잘 설명해 드릴 거예요. PNU 코드에 따라서 19개 자리에서 앞에 있는 곳은 시, 군, 동, 리까지의 주소를 나타내는 10개 자리가 있다. 이 10개 자리를 가지고 한 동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지적도를 불러온 지적도를 가지고 속성 테이블 열어서 PNU 구조 내에서 행정구역 코드에서 PNU 코드만 분리해내서 거기에 따라서 속성값에서 한 지역에 코드명을 부여를 하고 한 지역에 대한 법정동을 찾아내고, 그 다음에 지적도의 지목을 조인시켜서 지목별로 그 지역이 지목이 뭔지, 한 지역의 문곡리 하면 문곡리의 전체의 한 지목에 대한 면적을 계산하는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PNU 코드에서 앞에 10자리만 해서 어떻게 D 단위로 구분되는 지도를 하나 만들 거예요. 그러면 지금 LSMD라 그래서 지적도를 열어서 지적도에 필드를 하나 추가를 해줍니다. 이 버튼 누르면 add field를 할 수가 있거든요. add field에 법정동 동리, 읍면 동리 코드, 그러니까 행정구역 코드죠. ADD admin code라고 해서 하나를 만들고 텍스트로 구분할게요. 그리고 10자릿수를 해야 되니까 12자리 정도를 만들어서 테이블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PNU 앞에 있는 10개 자리 숫자를 가져올 거예요. 가져오려고 그러면 오른쪽 버튼 누르고 Field Calculator 눌러서 You able to calculate outside, 밖에서 하면은 나중에 수정 못한다. Left라는 함수를 쓸 거예요. Left, left, left라는 함수를 쓰면 left에 함수 쓰고 PNU 코드에 10자릿수를 가져와라. 요 left 함수 설명해 줄게요. 왼쪽에서 10개의 숫자 36, 110, 37, 0, 31까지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 가져오는 이유는 지금 이 10자리 숫자가 나타나고 있는 게 행정구역 코드, 행정구역별로 가지고 있는 고유 번호다 라는 정보를 바탕으로 이걸 계산하는 거예요. 계산이 됐고, 요 ADD 코드라는 애를 기반으로 해서 화면에 한번 뿌려볼게요. Property 들어가서 Symbology 가서 행정구역 코드별로 쭉 해서 확인해주면 너무 지저분하니까 이 테두리는 없앨게요. Property 가서 symbol property all symbol에서 outline color를 no color로 확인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각각 행정구역 하나하나 하나 다니는 거죠. 아직까지는 뭐 이 구역이 어느 행정구역 명인지는 정확히는 몰라요. 다만 여기가 하나의 리 단위의, 면 리 단위의 하나의 행정구역이 이렇게 돼 있구나 라는 행정구역에 대한 정보만 알 수 있죠. 행정구역도 해서 그래서 outline이 없으니까 구분이 안 되죠. <laughs> 그래서 outline 그려주고 이 지역이 행정구역 코드가 몇 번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Information으로 하나 찍었어요. 그래서 찍었더니 3611033025라는 행정구역 코드를, 너무 그리는데 오래 걸리니까 3611033025만 선택해 낼게요. Select by attribute에서 이 코드는 뭐였더라? 36110 36110 33025 33025 apply 그러면 이 행정구역 하나만 선택됐죠? 행정구역 PDL 데이터 export data 데이터 프레임에 대한 좌표계로 해서 36110 33025 36110 33025만 끄집어내서 하나의 myhdb에다가 저장합니다. 어? 없대. 다시 데이터 프레임에 여기다가 36 동 리만 한 동리만 해서 적어놨어요. 한 동리만 속성 탭을 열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근데 사실 이 동이 어딘지 궁금하긴 한데 오늘 수업에서는 코드 부분에서 한번 여기서 찾아볼 거예요. W 코드로 가면 찾을 수는 있어요. 코드 검색, 코드명 36110, 맞 걸렸지? 3610 3302요. 법정동 코드로 갔는데 검색이 안 돼서 문곡리라고 하네요. 문곡리. 그래서 문곡리 지역에서 문곡리 지역의 지목 지번을 구분을 해볼게요. 맨 뒤에 있는 그 지번의 맨 끝에 보면 지목이라는 게 있어요. 지목은 끝에 단위, 이 땅의 용도를 구분해 놓은 코드인데, 그래서 지목을 하나 분리를 해볼게요. 아까처럼 여기서 10개를 끄집어넣어서 행정구역 코드만 분리해 놓은 것처럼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필드를 하나 추가를 해서 이번에 지목이라고 필드를 하나 만들고 텍스트로 해서 length는 안 길어도 되니까 5 정도 해서 지목이라는 필드를 만들었어요. 얘도 field calculator에서 얘는 오른쪽 끝에 있는 거라서 라이트라는 함수 씁니다. 라이트 지번에서 한 글자만 가져와라. 이렇게. 그러면 지목이 뒤에 있는 한 글자들이 이렇게 됐고요. 여기에 대한 설명 파일을 제가 오늘 올려놓은 파일 중에서 엑셀 파일이 안 있을 거예요. 지목 설명이라는 파일이 있는데 걔를 하나 가져다가 놓고 조인이라는 걸 다시 하겠습니다. 오늘 파일 중에서 지목 설명이라는 파일을 가져올 거예요. 가져올 때 졸업 후에 refresh를 한번 볼까요? 네, 지목 설명 있죠? 시트 1을 끌어다가 올려볼게요. 시트 1을 열어보면 지목과 지목 설명은 이렇게 달려있어요. join을 한번 해봅시다. 뭐에? 독림 안에다가 join, 필드는 지목, 시트 1의 지목이라는 애랑 같이 오케이 join을 해서 보면 속성 테이블 한번 다시 열어보면 끝에 지목끼리 연결돼서 끝에 설명이 되어 있죠. 그러면 동리에 대해서 속성 테이블 들어가서 카테고리 지목 설명에 따라서 null, 이렇게 종교용지, 땅이 가지고 있는 용도에 따라서 화면에다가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속성 테이블에 따라서 얘네들 dissolve를 시키면 임야와 이 지목의 설명에 따라서 dissolve를 한번 시켜보면 CO processing에서 dissolve, dissolve가 뭐냐면 이렇게 쪼개져 있는 애를 하나의 덩어리로 만드는 거예요. 속성 값이 같으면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어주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독림 안에 있는 애 중에서 지목이 같으면 하나의 필드로 만들어라. 통계값은 shape area, 타입은 전체를 합치는 걸로, 면적을 합쳐서, 그러니까 독림 안에 dissolve를 하는데 뭘 지목을 가지고 하고 거기 중에서 면적들을 합쳐서 하나의 결과로 해줘라. 오케이 해주면 독리만 dissolve가 완료가 됐다고 뜨면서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속성을 열어가주면 과, 쾅, 답, 답은 면적이 이렇다. 526, 123 면적을 가진다. 이렇게 면적도 계산하고 할 수가 있다.